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6편 말씀입니다. 시편 6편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눈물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2020년 퓰리처상 작품이 발표가 됐습니다. 우리가 아는 바와 같이 퓰리처상은 인위적으로 꾸며서 또 예쁜 광경을 그런 찍은 사진이 아니라 실제 상황을 담은 그런 보도 사진이 우리에게 매우 유명합니다. 금년에 퓰리처상 사진보도 부문에서 선정된 두 가지 사건이 있더라고요. 하나는 이 중국 정부에 대항해서 시민의 자유와 이 자치권을 위해서 싸우는 이런 홍콩의 젊은이들이 경찰에 쫓겨다니거나 또 체포당하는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인도 정부의 탄압에 맞서는 이 카슈미르 사람들의 모습을 담은 그런 장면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는 잘 알지도 못하고 또 우리에게는 한낱 한두 줄의 해외 뉴스거리지만은 이곳에서 살아가는 그들에게는 이것이 그들의 생존의 문제이고 생과 사를 오가는 그런 문제들입니다. 지구촌 곳곳에는 지금도 여전히 수많은 분쟁들이 있고 진압하려는 권력자들과 그들로부터 자신들의 이런 자유와 생명권을 지키려는 사람들의 많은 절규와 눈물이 있습니다. 이 퓰리처상들을 이렇게 둘러보다 보니까 1950년에 한국 전쟁을 배경으로 한 그런 비극적인 사진도 있었습니다. 길에서 한 어머니가 버선발로 쓰러져서 죽어 있고 그 품에서 어린 두 아이가 울고 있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그 사진의 제목은 전쟁 고아의 눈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나라도 그렇고 결국 인간의 역사는 많은 사람들의 눈물의 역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은 마지막으로 눈물을 흘린 게 언제이십니까? 그리고 어떤 일로 눈물을 흘리셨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릴 때부터 잘 울었다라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습니다. 또 마음이 여려서 초등학교 1학년 때 학교에서도 많이 울었던 기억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또 어른들로부터 들었던 내용은 남자는 울면 안 돼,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그러다가 보니까 눈물을 흘리는 것은 남자답지 못하다, 어른스럽지 못하다, 그런 생각들을 항상 하게 됐고, 그러다가 보니까 주변에서 어린아이들 우는 소리를 들으면 그것이 제 마음을 굉장히 불쾌하게 만드는 그런 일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인이 된 언젠가부터는 눈물이 마르게 되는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감정을 절제하려고 노력을 하다가 보니까 아예 감정이 눈물과 함께 말라버렸습니다.
자, 하지만 그것이 그리스도인에게 눈물이 말랐다라는 것이 그리스도인에게 그리고 또한 목회자에게 얼마나 큰 손해인가라는 것을 머지않아서 깨닫게 됐습니다. 아파하는 사람을 보면서도 또 기도를 하면서도 아프고 고통하고 상처를 받으면서도 하나님 앞에서 울 수가 없다라는 것, 그것은 큰 고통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눈물을 회복시켜 달라고 가슴을 치며 기도를 했고 얼마 후에 하나님께서 다시 그 눈물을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는 그 눈물을 소중하게 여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눈물을 짜증스럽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귀하게 여기신다는 것을 늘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시편 1편, 1편과 2편에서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 그런 것을 주제로 우리가 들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사랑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고 그 말씀 때문에 죄인들이 하는 그런 길을 가지 않고 그런 꾀를 따르지 않고 또한 어려움이 생길 때에 사람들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뢰하고 하나님께 피하는 이런 사람이 복된 사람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이후로 3편부터 7편까지는요, 다윗이 쓴 탄식시가 이어집니다. 이 탄식시는 주로 어려운 일을 당하고 질병을 경험하고 그래서 고통하고 또 원수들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도대체 언제까지 이런 일이 계속돼야 됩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절규하고 탄식하는 그런 내용을 담은 그런 시들입니다. 자, 앞에서 보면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말씀을 묵상하여 또 순종하려고 애쓰는 삶인데 그 이어지는 내용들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질병이 오고 또 악한 사람들로부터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인생입니다. 그래서 시인은 탄식하면서 하나님께 눈물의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시편 6편의 1절에서 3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같이 읽겠습니다. 자, 시작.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아멘. 자, 오늘의 시편도 마찬가지로 다윗의 시입니다. 여러분, 다윗만큼 하나님의 인정과 사랑을 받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또 다윗만큼 사람들의 존경을 받고 일반 사람이 절대로 가져볼 수 없는 이런 세상의 권력을 가져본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시에는 유독히 탄식시가 많이 있습니다. 원래 인생은 높은 곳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그만큼 많은 고통과 아픔과 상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 것인지, 이게 왕이 되기 전인지 그 된 후인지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는 지금 심한 고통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는 이것이 주의 분노이고 주의 진노라고 지금 여기고 있어요. 이런 상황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노하고 진노하시기 때문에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다라고 여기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책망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를 징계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가 뚜렷이 어떤 잘못을 했는지 시에서 드러나지 않습니다. 어쩌면은 본인 자신도 그것을 알 수가 없어요. 나는 내가 뭘 잘못했는지 알 수가 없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어려움 가운데 내버려 두시는 것처럼 이런 상황들이 계속되는 것은 내가 알지 못하는 내 안에 죄가 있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나를 책망하고 징계하시는 것이 아닐까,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시인은 뼈가 떨리고 영혼까지 떨린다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까? 도대체 어느 때까지 이 고통이 이어질 것입니까? 내가 이렇게 부르짖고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의롭게 살려고 발버둥 치는데 어찌해서 이 고통이 끝나지 않습니까? 라고 부르짖고 있는 겁니다. 그러한 다윗의 눈물의 간구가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런 상황에서 오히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여러분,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이 올 때, 고통이 올 때 우리는 다윗과 같이 얼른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됩니다. 그것이 신앙의 지름길이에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런 일이 오면 자신이 해결하려고 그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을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아다니느라고 바빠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원망하게도 됩니다. 여러분, 그것은 다 어리석은 일이에요. 나의 고통과 아픔을 하나님께 토해내야 됩니다. 그것이 나에게는 고통이지만 그것을 통해서 맺는 열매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절하게 간구해야 돼요. 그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로 인해서 얻어지는 결과도 소중한 것이지만 하나님 앞에 그런 애타는 마음으로 간절한 마음으로 나가서 간구하고 무릎 꿇는 그 자체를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런 다윗의 눈물의 간구의 내용을 우리 4절에서 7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같이 보겠습니다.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아멘. 자, 지금 다윗은 여호와 하나님께 돌아와 달라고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의 아픔과 고통을 해결해 줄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다라는 이런 분명한 믿음이 있어요. 그런데 내가 지금 고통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내게서 떠나 있기 때문에, 무언가 하나님이 싫어할 만한 내 안에 죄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떠나셨나 보다, 지금 이런 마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내게로 돌아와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의 백성이 그냥 이런 고통 가운데 죽어버리면 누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누가 하나님을 기억을 하겠습니까? 지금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 이 말은 나를 이 죽음의 위기와 고통에서 건져 주십시오 라는 것을 반어법적으로 그렇게 간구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여기 이제 죽음과 스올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유대인들은 사람이 죽으면 스올로 간다고 그랬습니다. 스올은 이 땅 밑에 세계를 말하는 거예요. 이것은 지옥하고 다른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으로 가기 전에 어떤 스올이 있다. 그런 마지막 심판이 있기 전에 땅 밑으로. 그러니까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땅에다가 장사를 하니까, 매장을 하니까 그것을 보면서 또 땅속으로 들어간다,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스올은 돌아올 수 없는 땅이고 망각의 땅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것은 어떤 겁니까? 그만큼 다윗이 살고자 하는 강렬한 자신의 마음을, 그 소망을 지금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그는 매일 탄식하며 밤마다 침상에서 눈물을 흘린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시적인 과장법으로 표현하는데, 내가 매일매일 이 침상에서 얼마나 울었는지 내 눈물이 강이 되어서 침대가 둥둥 떠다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남자의 눈물을 저는 개인적으로 남자가 눈물을 흘리는 거 보면은 특별히 그냥 같이 이게 눈물이 나요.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남자들은 우는 게 아니라고 하는데, 안 울려고 하는데 남자들이 울 때는 얼마나 고통스러워서 울겠습니까? 오늘 7절을 보면 그는 병으로 인해서 시력도 흐려졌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를 괴롭히는 이 대적자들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어요. 여러분, 내가 이런 질병의 문제 또인 대인관계 가운데서 나를 핍박하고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는 이런 상황, 그런 문제로 인해서 이 시인은 너무나도 고통스러워 매일매일을 내가 눈물을 흘리고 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자신의 슬픔과 연약함, 고통을 하나님께 다 쏟아낸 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신뢰의 고백으로 이 기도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오늘 8절에서 10절까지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으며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다윗은 지금 자신의 울음소리를 하나님이 들으셨다라고 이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 확신을 바탕으로 나를 괴롭히는 이 악한 사람들이 부끄러워하며 갑작스럽게 떠나게 될 것이다. 이것을 선포하고 있어요. 다윗이 이렇게 선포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상황이 그렇게 되어 가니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 상황은 전혀 그렇지 않은데 믿음으로 그렇게 신뢰하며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울음소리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고 그 눈물의 기도를 듣고 계신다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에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고백하는 것은 자신이 의롭기 때문이 아닙니다. 내가 이런 기도의 응답을 받을 만한 자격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에요. 앞에서도 한 것처럼 내가 혹시 죄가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책망하고 나를 떠나신 거 아닙니까? 이런 두려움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나에게 이런 일을 해주실 것입니다 라는 그런 믿음으로 고백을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의 의로움을 붙드는 사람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온전한 믿음의 고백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얼마큼 했는데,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그러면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원망밖에 안 남습니다.
그러나 오직 하나님의 어떠하심, 하나님의 의로우심, 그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실 겁니다. 이 고백, 이 믿음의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 오늘 다윗이 그런 믿음 때문에 나의 상태로는, 나의 믿음으로는 하나님께 받을 만한 것이 없을지라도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나에게 그런 일들을, 결과들을 허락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불완전함, 이것을 인정할 때 하나님 앞에 눈물로 기도할 수가 있는 겁니다. 나는 이렇게 했는데 다른 사람들이 나를 몰라주고 괴롭히나, 이런 원망의 눈물이 아니라 나는 연약하고 나는 불완전하고 나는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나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여러분, 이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 눈물을 하나님께서 귀하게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는 자격 없지만 하나님은 은혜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 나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선한 하나님이 아니십니까? 그런 하나님 나를 돌아보시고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에게 이 눈물을 거두어 가실 줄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은 이 다윗의 울음소리를 들으시는 겁니다. 이 울음소리가, 다윗의 그 울음소리가, 그 눈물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끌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기도를 응답하시면 끝나지 않을 것 같은 원수들의 괴롭힘이 한순간에, 어느 순간에 다 사라질 것이라고, 부끄러움을 느끼며 그들이 물러가게 될 것이라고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물러간다는 말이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은 슈브라는 말이에요. 자, 그런데 앞에서 4절에서 하나님이 돌아온다라는 표현을 할 때 여호와여 돌아와, 돌아오십시오, 돌아오십시오 이렇게 할 때 이 돌아온다는 표현도 슈브예요. 같은 동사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을 원어로 읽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하나님이 슈브하시면 악인들이 슈브하게 됩니다. 이런 표현이에요. 하나님이 내게 오시면 악인들이 떠나갑니다. 이런 표현입니다. 어려움과 고통이 올 때 사람에게 집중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악인들, 나를 힘들게 하는 그 사람들에게 집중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을 하는 거예요. 아무리 이 사람들이 나를 괴롭게 해도 내가 여호와께 집중하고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고 여호와께서 나에게 돌아오시면 이런 문제들은 다 나에게서 떠나갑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문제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돌아오시면 모든 문제는 떠나가고 나를 괴롭히는 그런 사람들도 떠나간다는 거죠. 하나님이 돌아오시게 하는 것은 나의 삶의 완벽한 의로움이 아닙니다. 나의 울음소리, 눈물의 기도가 하나님의 역사를 가져옵니다. 오늘 다윗의 눈물이, 다윗의 이 울음소리가 우리에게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때 우리 가운데 있는 질병의 문제, 또 대인관계의 문제, 억울한 일들 모두 하나님께 쏟아내시길 바랍니다. 눈물의 기도를 드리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반드시 들으십니다. 또한 탄식함으로 기도하되 하나님을 향한 신뢰의 고백으로 마무리하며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선하심과 능력을 인정해 드릴 수 있길 바랍니다. 또한 각자의 가정에 하나님이 임하시기를, 하나님이 돌아오시기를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떠나 있는 가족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수 있도록 눈물로 기도하기 바랍니다. 우리의 울음소리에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또 오늘 수요일과 또 돌아오는 주일부터 정상적인 예배를 드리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안전과 평안을 지켜주시고 속히 다른 모든 모임들도 온전하게 회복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우리 주변에 상처받고 실망하고 또 질병으로 고통하는 모든 성도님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회복되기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나시는 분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특별히 환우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박범진 청년과 우리 가족들을 위해서 특별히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김동욱 청년 여름을 통해서 또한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또 암과 싸우는 많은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또 뼈와 관절이 아프신 분들 또한 많이 있습니다. 또 허리가 또 무릎이 어깨가 이게 아프신 관절이 아프신 분들이 교회에 많이 계신데 또 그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정서적으로 우울하고 고통하는 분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성도님들이 두려움을 이기고 예배와 신앙을 회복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한국교회가 이 코로나19로 인해서 이때를 계기로 더욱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나가게 하시고 이 한국교회가 모든 성도들이 눈물의 기도를 회복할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주여 한번 간절히 부르짖고 여러 가지 기도 제목으로 주님 앞에 나가겠습니다.